네, 제가 월성포에 왔는데 지금 뭐 보면은 여기 카메라, 카메라가 스피커하고 카메라가 다 돼 있어 가지고 저쪽 바깥쪽으로 못 나가요. 통제가 심하고 겨우 낚시할 수 있는 데가 지금 이 선착장이랑 저쪽 보이면은 저 반대편 선착장 두 군데에서만 지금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저녁에 되면은 에, 여기를 통제를 해버립니다. 아예 선착장 밖으로 못 나가게 어, 저녁 때는 통제합니다. 여기는 월성포. 저쪽, 저쪽 갯바위에서 낚시, 참게 낚시하다가 쫓겨났습니다. 이 군인 아저씨들이 방송으로 어, 낚시 못하게 지금 방송해가지고 이 선착장으로 왔습니다. 캠핑카, 캠핑카들도 많이 와가지고 어, 화장실도 있고 하니까는 캠핑카 이용하기가 참 쉬운 것 같습니다. 저는 아까 한 마리 잡은 참게를 방생하겠습니다. 네, 한 마리 잡은 거 방생하러 선착장으로 가겠습니다. 야, 나르는 참게. 아, 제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편하게 월성포에서도 낚시하고 참게 낚시하고 그랬는데 요새 뭐 통제가 너무 심해요. 자, 참게 방생하겠습니다.
네, 월선포에서 참게 낚시, 망도 낚시 하시려면은 저쪽으로는 힘들고, 네, 이쪽 선착장으로 해가지고 저쪽 선착장에서 그냥 즐기시면 됩니다. 저는 철수하겠습니다.